참고, 집벗하기 시작하면 마치 일 등이라도 할 것 같은 희망고문에 시달리다 탑텐에 들어갈 때 옆으로 변해 찾아 들어가는 즉각 서비스로 금방 뒤진다.
진짜로 이런 정신력이니까 프로 가능한 거다. 대단하다 이형.
원래 솔코드로 듀오, 듀오로 일 등, 솔코드로 일 등 이렇게 미션이었는데 죄송합니다.
캠으로 스트리머 눈 빨개진 거 첨 보잖아. 흑흑 얼른 듀쿼드해.
죄송합니다. 이게 좀 듀코드로 바뀐 점 조금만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태준아, 태준아, 오랜만이야.
아, 아. 아, 형.
형 돌아버리겠다. 어.
저희 뭐 헬멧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사격 훈련 후에
뭐.
둘 다 일 레벨.
포상 휴가 못 나올 각이네.
아, 진짜요?
뚝배기만, 어, 뚝배기만 둘이 토마토로. 왜 니, 야, 너, 야, 너 존나 쉬운 것처럼 얘기한다.
오케이. 아, 아, 해봐요.
러너야 다시 정신 잡고 집중해서.
그러면 해, 해봐, 해봐, 해봐. 내가 볼 땐 이 형은 답이 없어요. 그, 그 판단이 안 돼, 판단이. 나중에 한 top 이십에 남았을 때, 그 머리를 빨리빨리 굴려가지고 정보 수집을 해야 되는데, 그 계속 그냥 상자 옆에 그냥 파밍하고 있지 않나. 그러니까 그거 못하는 거지, 그거. 제가 바로 여러분들 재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태준님 하시는 말씀 듣겠습니다. 야, 너희, 너희 팀 이름이
예, 이 비행기는,
미션 건 사람 속마음 미션 언제
에셀인 거야?
네, 아셀.
깨냐 녹지도 되니까 제발 끝내줘라.
아셀? 아, 그게 팀 이름이구나. 나 스트리머 이름인 줄 알고. 아, 그래서 아셀이구나.
여기서 제가 지금 핑 찍은 데서 내리면 돼요.
어, 어, 오케이.
그럼 저기에 차가 있을 거예요.
오케이. 믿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태준이 텐션도 러너랑 또이또이 될 것 같다.
태준아 이랬는데 막 형이 막 킬 다 하고 그러는 거 아니지?
아이, 형, 저만 믿어요.
근데 태준아 그거 알지? 깰 때까지 너도 못 가는 거.
뭐?
아,
이 등 사 번? 러너웨이랑 똑같네. 아 이건 아니다.
잘 생각, 잘 생각, 잘 생각, 너, 너가 하자 그랬다. 난 너한, 내가 너한테 태준아 제발 하자. 나 그런 얘기 안 했다. 여러, 여러분들 증인입니다. 나 그런 얘기 안 했어요. 아시죠?
재밌어요. 크크크 배그, 재밌어요. 히읗 히읗 히읗
오케이, 다시야.
다시야?
재밌어요.
어디?
재밌어요. 이거
이거
어,
태준이한테 물어봐라.
바로 밑에 있잖아.
오케이.
이미 안다. 수출 간국 러너방.
맞죠? 바로 핑에 바로 차 있는 거 보이죠?
오.
기가 막혔고.
오, 요거 일단 일단 한 번 인정. 뒤에 탈게.
일단 이, 일단 이걸 타고 최대한 멀리 갑니다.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얍삽이 미션, 얍삽이 스타일이지.
왜냐면, 아, 이게 약간 대회 스타일?
아, 대회 스타일. 오케이. 스크림, 스크림 스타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스크림 스타일.
오케이.
그리고 가다 보면 유에이지가 한 대 더 있을 거예요. 그걸 형이 챙기면 돼요.
어, 오케이.
오케이.
더블차, 더블차 작전.
오케이, 오케이. 차가 생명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솔코드는 차가 별로 안 좋지 않냐?
아, 무조건 차가 있어야 돼.
아, 그래? 어, 우와, 어, 두, 두 번째 인정.
아, 봤죠? 유에이지 한 대 있죠? 자, 이거 타시면 돼요.
오케이. 따라갈게.
이기고 즐겁게 자러 가는 것도 좋지만.
이게 차가 왜 중요하냐면 형이 이 등을 했잖아, 아까 방금 두 번째 전판에.
어. 아, 아까 그 미니.
그때 걔도 차로 자기장 안을 선을 끄어놨기 때문에 형이 불리해졌잖아.
아, 아, 그러네.
텐션 떨어뜨리기에는 팀킬 미션이 딱이지.
나중에는 차가, 그래서 나는 차를 구해서 아까 다리를 건넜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 너 왜 나한테 높임말해? 갑자기?
아, 내가시잖아요.
너 이 새끼, 이 새끼 이미지 챙, 아니, 아, 너 맞다.
필승!
너도 미필이구나. 맞네.
아,
오케이.
필듀오 지렸다.
미필 듀오네, 이거.
일 렙, 그 뭐지? 일 렙 뚝배기만.
일 렙 뚜껑. 어,
오케이. 꼈다.
어, 나도 일 렙 뚜껑 발견. 이렇게 반가울 수가.
아, 이 판 느낌 좋다.
벌써 좋아?
바로 일 등 하는 거 아니야?
야, 형은 느낌 좋다 이 말에서 일 등 해본 적이 없어. 그 말, <laughs> 그 말 하면 안 돼, 그거. 참, 그래도 여러분들 태준이가 대단한 게, 어? 오버워치 하다가 넘어갔는데 배그로. 그래도 배그에서 지금 진짜 잘하고 있잖아. 저게 힘들어. 종목을 바꿔서 저렇게 한다는 게. 물론 같은 에프피에스긴 하지만 <clears throat> 쉬운 게 아니야.
아, 상자가 하나도 안 나오네?
나도 구상 빵인데.
어. 대탄 있어요?
없어.
그 유에이지 어딘지 아- 기억하죠?
알, 아, 당연하지.
아, 이 판 무조건 일 등 하겠다.
렉이 심하다고? 아, 비트렉인가 봐. 뭐야. 왜 일 등이야, 무조건?
느낌이 너무 좋은.
큰일 났네. 바로 일 등 하면 재미없네.
재미없었으면 좋겠다, 제발. 태준아, 형은 재미 따위 원하지 않는다.
큰일 났네. 이게 우리가 좋은 자기장을 먹어야 되니까
어, 어,
첫 번째 자기장 끝난, 아, 두 번째 자기장 끝나고
음,
게임할 때 왜 이렇게 인상을 찌푸리세요?
바로 그냥 그 자기장 한 가운데로 들어갈 거거든요.
웃으면 너무 이쁘신데 우우.
음, 음,
바로? 그냥 여기 있고 이제 두 번째 바뀔 때 삼 분 지나고 두 번째 바뀔 때 차 끌고 자기장 한가운데로 들어가면 돼.
음. 오케이. 첫 번째 자기장 끝나고 무조건 가운데 들어가는 게 상당히 키포인트구나.
첫 번째 자기장 끝나고 두 번째 자기장 바뀔 때 이제 자기장이랑 같이 가면 돼요.
자기장이랑 같이?
예, 자기장이 이제 점점 줄잖아.
어, 어,
그러면은 줄 때, 다 줄 때 이제 서클이 다른 데로 바뀔 거 아니야. 그럼 이제 걸로 이제 부스터 쓰고 달리는 거지.
어.
누구보다 빠르게 먹게.
아, 아, 그러면 첫 번째 자기장하고 서클 바뀔 때가 아니고 첫 번째 자기장 끝나고,
첫 번째 자기장 때 가운데 먹으면 썩 이렇게 자기장이 원이 크니까 바뀌는 폭도 크겠죠?
아, 아, 아. 새끼 똑똑한데. 너 원래 그렇게 똑똑했어?
아이, 배운 거지 뭐.
이야, 메모해야겠구만. 요건 꿀팁이다. 자, 여러분 팔로우 한 번씩.
첫 번째 가운데 들어가는 거는 의미가 없고 두 번째, 세 번째부터 이제 가운데를 들어갈 줄 알아야지 일 등 각이 보입니다.
음, 음, 어, 아, 아, 그래도 여러분 그래도 이 등 네 번 했, 이 등도 대단한 거예요. 야, 보급품 각이야.
그리고 하나 일 등을 하고 싶으면 보급품에 욕심을 내지 않는
어. 아, 근데 형은 방송하잖아.
절대. <laughs> 아니 근데 지금 그럴 처지가 아니잖아요.
아니, 너 잘 알면서. 아, 지금은 그럴 때 아니지. 그래도 쳐다는 볼 수 있잖아. 못 먹는 떡이라도. 어. 쳐다보는 것도 안 돼? 쳐다보는 볼 수 있지. 괜히 움직이는 거구만.
러너는 보급의 노예 보노보노다
그냥 할 거 없으니까.
음.
그래서 여기 적도 안 오고 올만한 곳도 아니고.
캬캬캬.
아니면 뭐 좀 싸우면서 뭐 할까요?
아, 형은 뭐 상관없어.
어제 새벽에 자면서 설마 아침에
뭐야?
왜?
일어났는데 하고 계시겠어?
뭐야?
라고 생각했는데 설마 캐치스 피플 물결표
왜?
안 움직여요.
물결표.
거짓.
아, 됐다. 아, 됐다, 됐다. 어? 뭐야?
돈버 하시는 건가요?
아니, 아, 안 움직,
책장에 총이 꼈잖아. 총 버려봐.
아니, 아, 아니, 아, 없다, 안 움직인다니까? 나 지금 밖, 밖에 나와 있는데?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어,
이거 빨리 나갔다 올게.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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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어, 됐다.
어, 됐다. 어, 뭐야, 어.
아주 과간이다. 과간이야.
어, 근데 나 요, 뭐, 뭐지?
어? 너 방금 저기 책장에 총이 꼈다고 임마. 이렇게. 어?
아, 그래, 나 근데 나 여기 있었어.
어? 어디?
난 여기 있었는데?
아, 그래?
뭐지? 어, 신기하네. 이런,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네.
음, 개그하는 줄 알았네. 야, 바뀌, 바뀌겠다 이제 곧 있으면.
아직, 아직. 이거 배율이 없으니까.
칭찬하다가 슬슬 욕
아, 또
나 배율 있는데?
나옴 히읗.
그래!
너 뒤로 간다. 야, 야, 야.
아니, 뭐, 왜 그러는 거야, 이거?
야, 이, 이십일 번, 이십일 번 훈련병 이태준.
갑자기?
지금 뭐, 하- 뭐, 하- 뭐 하십니까?
아, 잠시.
정신 못 차리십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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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니야.
태준이, 너 연기 좀 한다.
멈췄어요. 아, 이거 인터넷이 불안정하네.
디콘 잘 들려.
어, 뭐야, 순간이동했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니, 저 이거 송출컴, 송출컴에다가 듣고 있거든요? 디스코드?
음.
빨빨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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아, 이거 또 끊기는 거 아니야, 인터넷? 아니, 디스코드는 송출컴으로 꽂아가지고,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이거는 여기. 아! 아, 또 멈췄어. 어, 어, 왜 이래, 컴퓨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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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려요?
들려, 들려, 들려.
아, 뭐야, 이거 왜 이러지? 어, 나 물에 빠졌는데요?
<laughs>
아, 또 멈췄어.
올라와.
아, 왜 이래? 아, 진짜 왜 이러지? 아, 인터넷 계속 반짝반짝 하는데? 잠깐만, 뭐지? 이럴 리가 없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뭐야, 왜 이래?
데스 아티스트 아니랄까봐 누가. 와. 아, 올라와. 너 죽는다.
초코, 러너 밥기주 바쁜싸.
어딨어, 어딨어, 어디야, 여기 어디에요?
야, 위에.
형, 우리 차 어딨어?
뒤에 뒤에 뒤에. 너 차는 가라앉았고 여기 뒤에 있다고. 뒤에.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차 끌고 다리 건너줘요. 아이, 뭐야.
아니 차 여기 있다고. 차 여기 있다고. 반대편에 있...
그러니까 차 끌고 다리를 건너줘. 여기 우리 다른 다리 있잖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차가 그쪽이 아니라고.
아, 그러니까 그 차를 끌고 요 옆에 다리를 건너면 나 있는 데로 올 수 있다고!
아, 나 너 뒤에 따라가고 있었다고. 나 너 뒤에 있는데 뭔 소리냐고.
아, 아, 빨리 그, 그 차를 끌고 요 다리를 건너서 일로 와달란게.
오늘 할 일을 점심때 건대 입구 가서 아오리라멘 먹기, 이, 공병 줍기 삼, 여신님방 보내 충전 사, 여신님방에 여신 에이에스엠알 보내쏘기 메모장 감사합니다.
아니 형님이 하실 일을 여기다 왜 적으세요?
어, 안 끊겨, 안 끊겨. 아, 이거 저기 절대 가면 안 돼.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거 주유소에 애들 있어. 바로, 바로 왼쪽으로 꺾어야 돼. 주유소에 애들 있다고 말했어. 오른쪽 주유소에 애들 있다 말했어. 왼쪽으로 꺾어야 돼. 에에에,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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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운전해.
태준이는 인터넷 끊기는 척 연기하고, 러너는 못 알아듣는 척 연기하고, 우리는 무슨 연기를 해야 되냐, 아, 방송 보는 척 하면
아, 이거 써야 되는.
쏜다.
되냐.
정면. 정면 저기 저기 이 층 이 층 이 층.
주유소 여기, 주유소.
저 두 번째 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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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는 싸워야 돼. 난 싸울 준비가 돼.
기절. 앞으로 나오네 기절.
나 이십 기가 충전해서 벌써 십일 기가
소리 하나 더, 내 앞에.
오케이.
소진됐다.
내가 왼쪽 볼게. 형, 오른쪽.
오케이.
기절.
나이스. 오른쪽 하나 더. 오른쪽. 수류탄! 뺐고. 오른쪽 저기 능선 아래에. 나이스. 사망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나 더 있어.
오른쪽 능선 아래.
팩지 핑크이자 핑크라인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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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사망이야?
태준.
너 파밍해, 파밍, 파밍해. 다 끝났어, 다 끝났어, 다 잡았어. 빨리 파밍해.
오케이.
내 말 맞지?
에미사 형 쓸래?
세발낙지 말고 대걸레지.
뭐? 에미사?
내가 쓸까?
네가 써. 나 카고팔이야.
카우파 안
뭐야? 끊겨.
쓰면 안 돼.
뭐라고?
아, 아, 아.
여기서, 여기서부터 집중해야 돼.
응.
봐봐.
너 구상 몇 개야?
네 개.
야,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여기서부터 집중해야 돼. 여기서부터 이제 저기 있는 정보를 다 알아내야 돼.
저,
일단은 내가 지금 핑 찍은 데 애들 있고.
저기 있는 정보를.
에, 그러니까 그래야지, 그래야지 이제 거길 피해가면서.
아, 맞다. 이뚝 먹으면 안 되지. 큰일 날 뻔했다. 일단 주유소에 있다 그랬고.
주유소에는
음. 내 배 카고팔에 껴있는데요. 야, 내 배 두 개 챙겨야 돼, 태준아?
아, 아, 하나만 챙겨도 하나.
그치?
아, 그게 스왑이 가능하면 이거 이제 타요, 타요, 타요. 이제 마시메로로 갈 거야. 저 앞에. 어, 안 끊긴다, 안 끊긴다.
마시멜로가 어디야?
요, 요 앞에 이 동그라미들 그냥
아, 여기, 여기서도 가? 어,
여기다가 엄폐를 만들고
음.
오른쪽에서 있어. 왜냐면 오른쪽에는 언덕이 지어 있으니까 못 볼 거고 저 판자만 보면 판자만.
아,
어차피 왼쪽에 쏴도 이거 엄폐가 되니까
아, 아,
이렇게 자기장 한 칸 한 칸 선을 끄면서 가는 거예요. 차로, 차를 이용해서. 오케이?
아, 이렇게 모서리부터.
오케이.
오케이. 야, 다르다, 아이, 태준아, 아이.
자기장 또 바뀌었잖아. 걸로 가면 완전 밀밭이고 여기가 이게 똥간 하나 있거든.
음,
이게 똥간이거든.
음, 음,
그 똥간을 먹고
음.
플레이를 하면 좋긴 한데 좀 이따 움직.
왼쪽 차 소리.
여기 오토바이 소리. 팔각정이 있나?
온다. 간다. 멀어.
여기서 일 분 이십 초 남았으니까 최소한 세네 명은 죽을 거거든? 그럼 저 원이 그리고 가기 전에 풀도핑하고 갑시다.
오케이.
조금만 더 죽어주면은 이제 자기장 안이 빽빽하지 않을 텐데.
발 앞에 카고팔 있다. 저 집 쪽인 것 같아. <clears throat>
여기서 한 두세 명만 더 죽어줘야 돼. 와, 안 죽네? 뭐 이렇게 안 죽어?
진짜 안 죽는다. 몇 초에 출발할 거야?
십오 초?
십오 초.
눕는다, 눕는다. 지금 이제 지금 가요.
아. 자.
이 오른쪽 똥간 못 먹겠다. 있는 것 같아.
너무 양각 아니야, 이거?
그죠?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너무 양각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뒤에서 쏘면 어떡해, 그러면?
첫 도네입니다.
저만 믿어요.
엄마, 나 방송 나와 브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미리 알려줘. 이거 뒤에서 쏴. 예를 들어.
뒤에 봐요, 그냥.
어.
그냥 봐. 움직이면서. 그리고 이제 오는 거 닦으면 돼. 자기장 서클 바뀌지. 그러면 다 들어올 거야, 이제 서클 안으로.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저 똥간 먹는다. 아까 말한 똥간.
뒤에 쏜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닌가?
각 잘 안 나와. 저 위에 에스더블유
기절.
잡았고.
나이스.
그 위치 살짝 바꿀 거거든?
어.
하나, 둘, 셋 하면 타. 하나, 둘, 셋.
미안해, 안 타줘.
타!
<laughs> 개꿀잼.
<laughs> 어, 나 또 멈췄어. 아, 됐다.
어?
어우, 씨.
어디야, 이거?
아니, 저기 똥간, 똥간, 똥간.
오케이.
똥간이랑 저 위에 애들. 두 명.
오케이, 보여. 한 대. 뭐야? 야, 말, 야, 나 왜 이렇게 맞아? 왜 이렇게 맞아?
아, 저 위에 애들 저거 큰일 났는데?
일단 안 보여.
저거 쏘지 마. 저 위에 애들 절대 쏘지 마요.
오케이.
저 위에 애들 저- 죽어도 쏘면 안 돼. 저 위에 애들은 건들면은 쟤네들이 각이 더 좋기 때문에 절대 쏘면 안 돼. 지금 쟤네 쐈던 애들, 어, 뒤, 뒤로 와, 이 뒤로 와.
뭐야? 야, 저 뒤다.
차 뒤로 와. 차 뒤로 와.
나, 나 어딘지 봤어.
뒤로, 뒤로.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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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이거 위에 세, 네 명 내려온다. 아, 안 돼!
일단 살릴게. 야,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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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차 뒤로 와, 일단.
야, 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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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연막, 연막 있어요, 연막?
와.
아, 살릴 수 있겠다, 일로 오면.
가만있어 봐.
살린다, 이거. 나이스다.
그리고 서클 바로 그냥 뒤로 가면 되거든. 쟤네는 서클 아예 안 껴. 쟤네 우리 쐈던 애들 있어.
음.
쟤네 죽었네.
야, 야, 왼쪽, 왼쪽, 뒤. 야, 야, 수류탄, 수류탄.
포포포포포.
씨발.
오케이, 알아, 알아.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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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나와봐. 야, 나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킬 떴어, 킬 떴어, 킬 떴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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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차 터져, 차 터져, 차 터져. 조심해야 돼.
괜찮아, 뭐 어때? 저기 저, 나 봤다, 나 봤다. 나 어딘지 봤는데 니 살리고, 니 살리고 잡을게. 기다려.
아, 알아, 알아. 똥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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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간.
어, 똥간, 똥간, 똥간.
쏘지 마, 쏘지, 지금 쏘지 마, 지금 쏘지 마, 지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오케이.
쏘면 안 돼. 나 저 마시메로까지 뛸게.
나와봐. 기절, 하나 기절.
오케이, 오케이. 나 오른쪽으로 뛰면 돼, 이제. 오른쪽으로 뛸게.
어, 한 명 더 있어.
형, 나랑 같은 곳 있으면 안 돼. 왼쪽, 왼쪽 마시메로. 조그만 거. 오케이. 됐어. 우리가 훨씬 유리해.
오케이.
진짜로.
나이스.
하나 기절. 왼쪽, 왼쪽 라인 애들 하나 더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거의 바로 왼쪽. 치코리타.
킬. 치코리타가 뭐야?
아, 그, 아니야. 안 봐도.
설명 똑바로 해봐.
내가 보, 내가 보면 내가 잡.
저 있다. 왼쪽.
응, 왼쪽.
킬.
어, 그거. 나이스. 하나 기절이야, 거기.
응.
그러면은 두 명 남았어, 두 명. 라스트 두 명.
어, 뭐야?
오른쪽, 오른쪽에 쏜다. 똥간에서. 자, 이 대 이.
오케이. 나 피 채울게.
오른쪽 뛴다. 컷. Last, last, last.
오케이, 라스트.
침착하게. 이거는 왼쪽에 있을 가능성이 크거든. 방금 형 쐈던데? 거기 누워있을 수도 있어.
근데,
왜냐면 아까 걔네 네 명 내려온 거 형, 형이 하나밖에 안 잡았잖아.
어, 나, 어,
왼쪽에 있을 거야, 무조건. 왼쪽에 있네, 저기. 바로 앞에.
어디?
어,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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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나이스!
우!
와, 태준아, 확실히 다르다이.
됐어, 됐어.
어? 이야. 와, 오다가 달라, 오다가.
러너형은 사실 실력이 모자란 게 아니라 바로 옆에서 할 수 있다는
제가 여러분,
멋있네.
자신감을 불어넣어줄 사람이 필요한 거였다.
어. 아니, 진짜, 아니, 여러분, 제가 필요한 게 뭐였냐면, 이런, 뭐 하자, 이렇게 하자, 이런 거 있죠. 이런 게 내가 필요해, 이런 게.
잔다 러바.
내가 이런, 이런, 솔직히 내가 배그를 많이 안 하니까 이런 판단이 안 서. 언제 움직여야 되고, 뭘 해야 되고, 이거 내가 얼벌 깐단 말이야. 어, 네, 진짜 이거, 이게 좀 안 돼요, 제가. 어. 근데 그거를, 와, 태준이가.
짜증나, 한 번에 깼어, 주르.
아, 이게 다리가 불리하, 불리할 것 같으면서도,
어, 어. 어, 되게 불리할 것 같아, 이 자리.
아니, 불리한, 아니야, 아니야. 우리 위에, 우리 위에만 우리가 안 쏴주면은 하나도 안, 하나도 안 무서웠어.
오. 어, 어. 그러니까. 아이고, 꼭.
와, 드디어 자는 거예요.
캠프 썩기 구독! 어.